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쏘렌토 4세대 MQ4 하이브리드 4륜의 그래비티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쏘렌토 4세대 MQ4 하이브리드 장점은요, 우수한 연비에 있습니다. 리터당 14에서 15km까지 나가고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정숙성, 주행 성능과 안정성, 넉넉한 공간, 풍부한 편의사항이 있습니다. 워낙 인기 많은 차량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 쏘렌토 4세대요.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여기 보시면 내비게이션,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전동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자, 내비 스타트 버튼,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쏘렌토 하이브리드 4륜의 그래비티 말씀드리면서요. 옵션도 좋고요. 자, 수입차 싸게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실면 판매와 성능로 보조공격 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쏘렌토 4세대 하이브리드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24,987km고요. 어차피 신차 보증기간 다 남아있으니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쏘렌토 4세대 MQ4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쏘렌토 6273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롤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쏘렌토 4세대 그래비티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